차지하게 되네요.
뭐 김가영 선수를 준결승에서 이기면 야, 준결승하면서도 사실상 뭐 결승전 분위기였거든요.
아, 그렇죠. <laughs>
근데 오늘 사 세트에서 김보라 선수가 그 리드를 십오 대 그 오에서 그 세트를 리드를 지켰더라면 네, 지금 이렇게 또 끝나질 않았겠죠.
<laughs> 네. 시즌 두 번째 대회 하나카드 LPBA 챔피언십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네.
어우, 또 이 오 세트 완벽한 경기를 보여줬던 스롱 피아비 선수입니다.
확실히 좋아진 건 그 길당구를 처리할 때 그 안정성 그리고 그 득점 확률 이런 게 일단 높아졌고요.
음. 네.
지난 시즌 처음으로 일 점대에 드디어 올라섰어요. 시즌 에버리지가.
아, 네.
그 유일하게 일 점대를 아, 단 두 명밖에 없었거든요.
그렇죠.
김가영. 근데 김가영 선수는 뭐 무려 일 점 이대로 올라섰단 말이에요.
네.
근데 스롱 피아비 선수도 일 점대로 이제 겨우 올라가면서 이번 투어에서는 한 일 점 이 대 예, 좋은 그 기록 많이 보여줬었죠.
음. 네.
오늘 시상식
네, 펼쳐봤죠.
또 우승은 없었지만 계속해서 기량이 성장하고 있었다는
박수 아끼지 마십시오.
맞습니다. 네.
얘기겠죠.
두 선수 모두 수고했으니까요.
그런 게 다 뭐 김가영 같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의 기량도 올라가는 거죠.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서 함께 시상식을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여덟 번째 우승입니다. 또 김가영 선수를 상대로 역대 전적을 비교해 봤을 때 스롱 피아비 선수가 앞서 있거든요.
네, 그랬죠. 육 승 사 패였는데 칠 승 사 패가 됐어요.
네, 앞, 네. 그렇죠. 앞으로 두 선수의 대결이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네.
이제 시상식 이어드리겠습니다.
챔피언 스롱!
네, 스롱 피아비 선수 사백구십육 일 만에 우승인데 한 그 오백여일이 얼마나 길게 느껴졌을까요?
네.
그동안 정말 자신과의 싸움이었을 텐데요.
자, 오늘 챔피언이 된 스롱피아비 선수에게는 하나카드
근데 그 기간 동안 확실하게 기량도 성장했고 내면도 더
네.
성영수 대표이사님께서 챔피언에게 주는 특별한 챔피언 카드를 전달하게 됩니다.
단단해진 것 같고요. 앞으로 또 계속 또 우승할 수 있는 그런, 예, 기회는 계속 있는 그런 선수잖아요.
챔피언 카드를 전달해 주십시오. 네.
네.
아, 멋진 디자인의 하나카드 챔피언 카드입니다.
네, 챔피언 카드를 전달했습니다.
네.
뒤쪽도 좀 보여주십시오. 뒤쪽도 좀 보여주세요. 네. 카드 번호는 이번 대회 개막일 그리고 스롱 피아비 선수가 챔피언이 된 날짜가 쓰여져 있습니다. 자, 이제 챔피언은 하나카드 챔피언 카드 서명란에 사인을 하겠습니다. 사인하면 사천만 원입니다. 사인할 때 여러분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네, 스롱 피아비 선수의 사인이 새겨졌습니다.
자, 사인이 완성된 카드를 들고 성영수 대표이사님 그리고 스롱 피아비가 같이 기념 촬영을 이어가겠습니다. 네, 뒷면을 보이시죠? 네.
네, 정말 행복해하는 스롱 피아비 선수죠.
네.
네, 이렇게 되면서 스롱피아비는 누적 상금 삼억
근데 스롱피아비 선수가 그 준결승에서도 김강희 선수하고
네.
이천팔백이십만 원이 됐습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일이 될 때 그때 경기 한참 진행 중이잖아요.
자, 이제 성영수
그때
예.
대표이사님께서 챔피언에게
굉장히 행복한 미소를 띄웠거든요.
어, 네.
근데 이번 경기할 때 보니까 경기를 이제 조금 좀 즐기는 그런 또 느낌을 좀 주고 있죠.
꽃다발과 시상보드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꽃다발입니다. 칠월의 대표꽃 라벤더로 만든 꽃다발입니다.
네.
내면의 평화를 상징하는 아름다운 라벤더를 챔피언에게 전달했고요.
네, 그리고 꽃다발과 사천만 원의 상금이 전달되겠습니다.
우승 상금 사천만 원도 전달이 됐습니다. 자, 이제 챔피언에게 트로피를 전달할 시간입니다. 제가 선수 이름을 부르면 하나카드 성영수 대표이사님께서 트로피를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트로피 여덟 개째입니다. 하나카드 LPBA 챔피언십 챔피언 스롱 피아비.
네, 스롱 피아비 선수 트로피를 갖고 좀 뭉클한 모습인데요.
네. 다시 또 우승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까지 했던 시간이 있었잖아요.
스롱피아비 선수
네.
챔피언 트로피를 들고 테이블을 한 바퀴 돌아주세요. 네.
또 어려운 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더 성장이 기대되는
테이블을 한 바퀴 돌아주세요.
네.
스롱 피아비 선수죠.
네, 지나갈 때 박수를 보내주시고요.
또 한때는 스롱 피아비 선수 정말 거침없는 모습이었는데요.
네.
다시 그런 모습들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카드 챔피언십입니다.
근데 그런 단계를
챔피언 트로피는
네.
지나서 새로운 진화로 지금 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나가 아닙니다. 하나가 더 있습니다.
아하.
이번 투어를 보면서 저는 느낀 부분이 바로 이제 그런 거예요.
순금 카드가 들어있는 하나카드
아.
과거의 당구는 굉장히 치열했다면
스페셜 트로피
그렇죠.
이젠 그 치열함을 조금 지나서 조금 더 예, 자기 당구를 좀 즐길 줄도 알고요.
스롱피아비.
네.